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인천 영흥도 힐링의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지금 영흥도 지금 멀리서 보이는 송전탑이 보이고요. 바다도 보이네요. 그리고 작은 섬들도 보이네요. 제가 몇 년 전에 아는 동생이랑 영흥도에 왔던 기억이 살짝 되새김이 가는데요.
비행기 하나, 트랙터 하나, 모하비 하나, 농장 하나, 뭐 있잖아.
그때는 8월 달이었는데 날씨가 굉장히 좋았었는데
그게 아니야?
아니,
이번에는 4월 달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춥더라고요.
스포티지, 모하비, 남자 세상 모르지.
바닷바람이 굉장히 차웠고요.
난 점점 깊거든,
그리고
가죽이 많아.
지인께서 이제 패딩을 준비하라 해서 진짜 패딩을 준비했습니다. 진짜 패딩을 제가 안 가져갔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바닷바람이 장난 아니게 차워요.
미소 안 올 것 같아.
그리고 저녁에 많이 춥습니다.
안 올 줄 알았는데 안 왔네.
어제 트럭 날라가니까.
보기와는 달리 지금 날씨가 따뜻해 보여도 바람이 굉장히 차와서 너무 춥더라고요.
아니, 이제 여기서 나가는 데만 저때 딸이
예, 그래서 살짝 당황도 했는데 4월달, 5월달 가신 분들은 날씨에 유념을 해서 가셔야 됩니다.
대다리, 월다리 다리 술 마시고.
자칫 잘못했다가는 반팔 입고 그냥 갔다가는 큰일 납니다.
처음에는 뭐야, 저기 이랬는데.
저기 멀리서 보이는 것들이 이제 뻘이에요, 뻘. 지금 확대해서 보는데 뻘이죠? 뻘입니다, 뻘. 그리고 멀리 이제 카페라는 간판도 보이고요. 송전탑 보이네요, 송전탑. 그리고 아는 지인분들은 9시 넘어서 조개 낙지 잡으러 갔거든요. 예, 그런 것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떠나기 전에 식당 가서 맛있는 밥을 먹고 떠날 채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의 영상을 시청해 주신 모든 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자리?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